자라 쇼핑 하울입니다. 아, 이걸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. 한 끗 차이로 좀 고급스러워 보여. 빨리 나가야 돼? 이거. 금방 뭐 해야 돼? 이거. 허벅지를 얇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합격. 다 괜찮죠? 안녕하세요 여러분. Jong-hee Bihaenggi. 계절이 바뀌면서 옷 좀 사볼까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짜자잔! 자라 쇼핑 하울입니다. 저는 보통 자라 쇼핑을 겨울보다는 여름을 선호하는 편. 한 해 그냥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쇼핑하기 전 좋더라고요. 그래서 겨울철은 아무래도 소재가 중요하다 보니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고 결국에는 안 사게 되는. 근데 여름철에는 여름 휴가 가서 혹은 가볍게 티셔츠에 같이 입을 만한 것들이 좀 보여서 오랜만에 준비한 자라 쇼핑템입니다. 이번에 꽤나 좀 득템을 했어요. 30대, 40대들을 위한 기본템들 위주로 보여드릴 거고, 옷을 잘 못 입겠는데 하시는 분들 오늘 제가 골라드리는 것만 사셔도 충분히 여름을 나실 수 있다. 그럼 지금부터 보시죠. 먼저 첫 번째 제품, 제가 입고 있는 거예요. 저는 어느 순간 편안해 보이면서 고급스러운 룩이 좋더라고요. 뭔가 화려하고 화사하고 물론 너무 좋지만 좀 무난한데 한 끗 차이로 좀 고급스러워 보인다. 그래서 작년 한 해 동안 유행했던 게 바로 올드머니 룩이잖아요. 근데 제가 40대가 되다 보니까 올드머니 룩을 좀 선호하게 됐어요. 안 꾸민 것 같은데 좀 굉장히 좀 갖춰 보이고 귀품 있어 보이는. 그래서 예전에는 블랙톤을 많이 입었다면 요즘에 이런 베이지색의 옷들이 좋더라고요. 근데 얘는 셋업이에요. 아래 위 세트로 같이 사봤는데 하늘하늘하면서 되게 시원한 소재예요. 요 정도 V라인에 단추 한 3개 정도. 아주 크롭은 40대인 제가 입기에는 좀 배에 계속 힘을 주고 긴장을 하고 있어야 돼서 마음껏 먹을 수 없어요. 적당한 기장감에 고무줄 바지예요. 되게 편안하고 길이감도 제 162 입기에 딱 적당하다. 샌들이나 뭐 쪼리나 덜덜덜덜 말아가지고 여행 가방에 탁 넣고 가서 조식 먹으러 갈 때 막 입으러 가기 너무 좋아요. 제가 이번에 구입한 발렌시아가 <laughs> GD가 좀 쓰고 나오길래 이런 거 선글라스 하나만 탁 끼고 편안해 보이면서, 이런 셋업이 사실 되게 좋은 게 그냥 손이 막 가요. 이런 거. 빨리 나가야 돼? 이거. 금방 뭐 해야 돼? 이거. 외출 룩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여름철에는 막 이만한 게 없거든요. 이거 블랙도 있더라고요. 봤을 때보다 입었을 때가 훨씬 예뻐요. 전 아마 올 여름에 <laughs> 거의 뽕을 뽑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은 바지 49,900원, 웃도리 45,900원. 곧 여름 세일도 다가오면 세일 때 득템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 목걸이는 잠깐 자랑해드리자면 친구가 손수 하나하나 꿰어가지고 만들어준 거예요. 여름에 이런 거나 흰 티나 어디에나 시원하게 잘 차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
다음은 흰 바지 사왔습니다. 흰 바지는 매해 사지만 좀 세탁을 잘못하거나 보관을 좀 잘못하면 다음 해에 입을 때 좀 누리끼리해지잖아요. 그래서 매해 저는 좀 흰색 바지를 쇼핑하는 편인데 올해는 또 화이트 팬츠가 유행이기도 하죠. 근데 요거는 이렇게 벨트랑 같이 달려있는 면 재질의 팬츠거든요. 가격은 49,900원. 자라 오랜만에 가서 사이즈를 좀 입어보니까 허리가 좀 크게 나온 편이에요. 보통은 제가 스몰을 사는데 얘도 X 스몰을 샀고 요 바지도 X 스몰을 샀습니다. 요 벨트를 개인적으로 잘 하진 않을 것 같고요. 팬츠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서 허벅지를 두껍게 보이는 반바지가 있고 입었을 때 좀 허벅지가 좀 슬림해 보이는 반바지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팬츠를 살 때에는 반드시 입어보고 구매를 하는데 이건 완전 통과! 제 허벅지를 얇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<laughs> 이 위에 저는 보통 뭐 후드티, 니트, 반팔티, 블라우스 전부 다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스킨 소재의 이너를 입으시면 비층 거의 없는 거 확인했고요. 허벅지가 좀 얇아 보이는 타입으로 되어 있다 확인했고요. 어디나 조금 잘 어울릴 수 있는 팬츠. 팬츠 간 김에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요거 구매했어요. 베이지색 바지가 이렇게 데님 소재로 해서 제가 없더라고요. 진청, 뭐 연청 컬러가 한 세네 가지 있었는데 저는 요거 선택했어요. 저는 요런 베이지 톤에 좀 블랙 나시, 화이트 나시 이렇게 그냥 심플하게 입고 그냥 딱 운동화 신고 나가는 거 좋아하거든요. 얘가 굉장히 하이 웨이스트예요. 허리가 좀 날씬해 보이고 포켓이 없어요. 자칫 불편할 수는 있지만 굉장히 슬림하고 날씬해 보인다. 아래 통이 넓은 와이드 팬츠형으로 되어 있고 여기 가운데 절개가 들어가서 다리가 엄청 길어 보인다. <laughs> 저는 팬츠에 그게 중요해요. 허벅지가 제 몸의 체형에 비해서 좀 있는 편이라서 허벅지가 좀 얇아 보이고 그리고 다리가 길어 보이는 팬츠가 아니면 절대 손이 안 갑니다. 근데 얘는 입어봤는데 합격. 원피스가 생각보다 조금 가격이 나가서 고민을 했는데요. 얘 완전 롱 원피스예요. 린넨 소재로 되어 있어서 구김이 없을 순 없습니다. 구김이 있는데 되게 시원한 소재로 되어 있어요. 근데 너무 쨍한 파랑이라서 처음에 좀 고민했거든요. 휴가 가서는 진짜 잘 입겠지만 이게 만약에 화이트나 블랙이나 베이지 톤으로 있으면 일상 룩에도 막 입기 좋은 거예요. 안타깝게도 진한 블루밖에 없어서 고민하다가 핏이 예뻐서 사왔어요. 입었더니 딱 예쁜 거예요. 요 민소매도 이 한 끗 차이에 어디서 네크라인이 파지느냐, 어디서 암홀 라인이 파지느냐에 따라서 옆살 있잖아요. 여기가 튀어나와 보여서 좀 몸이 둥글어 보이는 나시가 있고 얄쌍해 보이는 나시가 있어요. 아시죠? 근데 처음 봤을 때는 좀 여기 목 네크라인도 좀 덜 파져 있고 해서 좀 답답해 보일까 했는데 딱 입었더니 날씬해 보이죠. 길어 보이고 팔뚝이 좀 얄씬해 보여서 아, 이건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. 근데 원피스 자라치고는 좀 비쌌다. 가격은 149,900원. 좀 비싸죠? 비싼데 하시는 분들은 세일까지 좀 기다렸다가 <laughs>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올 여름 휴가를 발리에 갈 계획입니다. 그래서 발리 가서 그냥 니플 패치 하나 딱 붙이고 요것만 이렇게 입고 다니려고 구매했어요. 길이는 요 정도라서 그냥 짧은 핫팬츠에 같이 입기 좋을 것 같고, 올 여름 진짜 덥대잖아요. 너무 더울 때 요 니플 패치 하나에다가 이렇게 목걸이 요런 거 있죠. 여름 느낌 나는 그런 목걸이 하나 딱 해가지고 청바지 긴 거 있죠. 연청이나 이런 거. 보헤미안 룩으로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회사 가는 거 아니고서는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. 얘는 왜 혼자 세일하고 있죠? 원래 59,900원에서 39,900원으로 세일을 하고 있었답니다. 제가 이거 작년에 산 자라 원피스예요. 살짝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런 브라 탑 있죠? 입고 그냥 얘만 탁 걸치고 쪼리 하나 딱 신고 선글라스 하나 딱 끼고 그냥 집 앞에 나가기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여행 갔을 때 진짜 이거 막 입기 좋거든요. 올해도 똑같은 게 나왔더라고요. 작년에 인기가 많았는지. 이건 많이 비싸지 않았어요. 옷 잘 못 입으시는 분들은 기본템들만 라이나 핏 괜찮은 거 딱 골라가지고 블라우스 입었다가 그냥 티셔츠도 입었다가 남방 입었다가 바꿔주면서 입기 좋은 아이템부터 좀 뽕 뽑을 수 있는 뽕뽑템이다. <laughs> 그리고 좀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다. 그래서 너무 어려 보이고 싼티나는 거 말고 30대 후반부터 40대는 조금 고급스럽게 자라템을 믹스 매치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준비한 컨텐츠인데 다 괜찮죠? 캡처해 두셨다가 자라 지나가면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템 있으면 꼭 득템해 오시기 바랍니다. 인기 많으면 2탄으로 돌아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